안녕하세요. 정인성의 커피 생활의 정인성입니다. 오늘은 룰커피에서 판매되는 커피가 어떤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선택되는지 영상 제작해봤습니다. 다양한 생두 업체에서 샘플을 구입합니다. 저는 cupping으로 tasting을 진행하는데요. 제 지난 영상에 커핑 영상도 있긴 하지만 간단하게 다시 설명드리면,
자기야, 나 한 번만 도와줄 수 있어?
분쇄된 커피향을 맡습니다. 비율에 맞게 커피에 물을 부어줍니다. 아로마를 확인하고 4분이 되면 브레이킹합니다. 6분이 되면 skimming합니다. 8분이 되면 스푼으로 떠서 컵으로 옮겨 맛을 봅니다. 올해는 커피를 선택하기 너무 힘들고 어려워 고민이 많았는데 여러 업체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운이 좋으면 소량 샘플을 구입하거나 받아볼 수 있지만 대부분은 직접 1kg씩 생두를 구입해 로스팅하고 tasting해야 합니다. tasting한 커피가 마음에 들거나 직접 로스팅 해보고 싶은 커피가 있다면 생두를 구입합니다. 생두를 눈으로 보고 냄새도 맡아보고 비교도 해봐야 조금 더 확실히 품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로스팅을 합니다. 처음 접하는 커피를 로스팅할 때는 너무 라이트하거나 너무 다크하게 볶지 않고 저희 프로토콜에 맞춰 미디움 포인트로 로스팅을 합니다. 로스팅한 커피를 tasting합니다. 이때 커피마다 조금 더 괜찮았을 포인트가 있을지 고민합니다. 최종적으로 커피가 마음에 들면 생두에 관한 정보를 데이터화합니다. 같은 생두를 여러 번 측정합니다.
이제 다시 로스팅합니다. 처음 로스팅했던 데이터를 가지고 이번에는 생두 특성에 조금 더 어울리게 로스팅 포인트와 profile을 다르게 변경하여 로스팅을 합니다. 다시 tasting을 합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로스팅 profile을 결정하여 다시 로스팅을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tasting을 하면서 컵 노트를 작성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항상 기준이 되는 컵을 하나 준비합니다. medium에서 medium dark 정도 되는 산미가 적은 중성적인 커피를 항상 두고 다른 컵을 tasting을 합니다. 한 가지 커피를 가지고 컵 노트를 작성하는 것도 좋지만 비교 대상이 될 만한 커피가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는 주로 과테말라 엘 보리또 혹은 와이칸을 기준으로 두고 cupping을 합니다. 대부분의 직업이 그렇듯 많은 시간을 긴장 속에서 일하다 보니 커핑할 때도 몸의 긴장과 스트레스를 가지고 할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향과 맛을 온전히 효과적으로 느끼는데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편안한 마음을 가지려 하고 조금 더 몸을 이완하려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도 tasting이 잘 되지 않을 때는 컵을 들고 밖에 나가서 커피를 마십니다. 커핑하기 전에는 스트레칭 하는 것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컵노트를 많이 작성한 후에는 잘 느껴지는 강도 위주로 나열하고 커피를 좋아하는 일반인인 제 와이프와 최종적으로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노트로 변경을 하고 줄여나갑니다. 제가 좋아하는 커피, 손님들이 좋아할 수 있는 커피, 편안한 느낌의 커피를 선택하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모든 커피는 품질이 훌륭해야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리고 커핑컵에 담겨있는 커피를 스푼으로 한 번 더 저어서 추출을 더 많이 일으킨 다음에도 커피를 마셨을 때 컵 퀄리티에 문제가 없다면 최종 로스팅 profile과 컵 노트를 작성한 뒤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준비를 합니다. 물론 브루잉한 커피도 내려본 뒤 노트를 확인합니다.
제 영상에 나와 있는 과정들은 다른 스페셜티 커피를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최소한의 것이고 디테일한 노력들이 각 과정마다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페셜티 커피를 소개하는 많은 분들은 이런 과정을 거쳐 여러분들에게 커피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맛있는 커피를 마시러 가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인성의 커피 생활의 정인성이었습니다. 안녕.